이 시간 찬송가 삼백팔십이 장 부르시면서 가정교회 리더 훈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너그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이 시간 우리 몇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담임 목사님께서 김해 함께하는 교회에서 또 집회 가운데 있는데 또 영육간의 강건함 더하여 주시옵시고 또, 또 집회 가운데 큰 은혜 달라고 우리 담임 목사님과 그 집회를 위해서 이 시간 먼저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담임 목사님 또 집회 가운데 있습니다. 영육간의 강건함 주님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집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큰 은혜 베풀어 주셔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또 수많은 영혼들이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 변화되고 새롭게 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더욱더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함께 영광 올려드리는 또 목사님과 또 그 교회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주시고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우리 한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어, 영유아 유, 유치부 또 여름 성경학교가 이렇게 진행됩니다. 또 성경학교 통해서 우리 어린 아이들 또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또 귀한 은혜의 시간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준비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단 한 건의 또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눈동자처럼 주님, 주님께서 지켜 보호해달라고 우리 여름 성경학교 위해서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또 영유아 유치부 성경학교가 또 이번 주에 진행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님 붙들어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성경학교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능력이 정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귀한 아이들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어 주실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단 한 건의 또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셔서 안전하게 또 성경학교 잘 마무리되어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모든 우리 교사들과 뭐 교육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또 연합되어서 또 이것들을 잘 준비해 나가며 어, 행해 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담임 목사님께서 또 김해 함께하는 교회 가운데 집회 가운데 있사오니 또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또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서 또 그 교회가 변화되고 다시 회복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부터 또 여름 성경학교가 영유아 유치부부터 진행됩니다. 또 단 한 건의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특별히 우리의 귀한 아이들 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또 하나님을 아버지로 영접하게 되는 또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리더 훈련 가운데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 어, 리더 훈련 하기 전에 잠시 광고 말씀 드리겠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어, 김해 함께하는 교회에서 또 수요일까지 이렇게 집회 중에 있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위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난주 하, 어, 설교 말씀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어, 얼마 전에 운전을 하면서 극동 방송을 듣는데 어떤 목사님이 설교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벗어나기 어려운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근심이라는 마귀이다. 분명히 아무 일도 없는 평범한 날이었는데 마귀가 가져다 준 근심이 내 안에 들어오면 그때부터 우리의 삶은 엉망, 엉망진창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근심이 마귀일까요? 이 근심이 마귀는 아니지만 마귀가 근심과 걱정으로 우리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특별히 마귀는 근심과 걱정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시험하고요, 또 예수 믿는 사람들의 믿음을 흔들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근심과 걱정은 마귀의 역사임이 틀림없습니다. 예수님은 이 근심에 대해서 딱 두 번 말씀하신 후에 더 이상 근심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근심에 대해서 두 번 말씀하실 때는 굉장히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더 이상 그 누구도 근심을 품고 살지 못하도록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후반절에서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이 너희는 이라고 하는 것은 어, 제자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제외한 열한 명의 제자들을 앉혀놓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실 지금 이 상황은요, 제자들 입장에서는 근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제자들은 잠을 잘, 잘 수도 없었고요, 뭘 먹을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 예루살렘에 들어오면서 엄청난 긴장감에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을 것을 공식적으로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세 가지 때문에 이렇게 근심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예수님의 죽음 때문에 근심했습니다. 제자들은 자신이 믿고 따르던 예수님과 이별할 수 있다는 사실, 영원히 헤어질 수 있다는 그 사실 때문에 근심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예수님이 죽으면 자신들의 꿈이 물거품 된다는 그 사실 때문에 근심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왕이 되면 그 옆에서 뭐라도 한 자리씩 하려고 집도 버리고 생업도 버리고 삼 년 동안 예수님 쫓아다녔는데 그걸 못한다는 그 사실 때문에 어, 근심했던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예수님이 십자가 처형을 당하면 로만 군인들과 사람들이 예수님 옆에 같이 있었던 자신들을 죽일지도 모른다라는 그 생각 때문에 근심했어요. 이런 예수님의 제자들의 걱정은요, 어찌 보면 지극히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예수님의 제자들의 걱정과 근심이 백 퍼센트 이해가 되죠. 어, 제자들에게는 세상 사람들은 모르는 그런 근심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떠나시면 우리는 어떻게 하지? 예수님이 죽으시면 우리는 어떻게 하지? 지난 삼 년 동안 이분만 믿고 따랐는데, 그래서 어, 가족도 생업도 다 포기했는데 이제 어떻게 하지? 이렇게 제자들에게는 사랑하는 예수님과의 단절로 인한 그 마음의 근심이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가진 이 최고의 근심은 무엇 때문에 생기는 것일까요? 바로 사랑하는 사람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들, 내가 돌봐야 할 사람들, 내 주변에 이런저런 일로 얽혀있는 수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는 더 근심이 이렇게 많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과의 인간관계에서 오는 근심도 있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자신이 품고 있던 꿈이 박살났을 때 오는 그 근심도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요, 어린 시절부터 마음속에 꿈을 품고 수십 년 동안에 이렇게 달려왔는데 그 꿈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오는 그런 근심을 가지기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은요, 그 꿈을 이루었지만 왠지 모를 허탈감에서 오는 근심, 그것 때문에 근심하기도 합니다. 어, 우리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요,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는 없는 그 한 가지 걱정이 더 있죠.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바, 바로 내 나라, 그 내 조국을 위한 그 걱정과 어, 근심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이렇게 근심하는 우리가 이 근심에서 자유한 인생을 그 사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말씀해 주시, 주고 계시는데요. 그 첫 번째가 바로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일 절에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에서 말하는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일 절 후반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는 이 말씀을 조금만 깊이 묵상하면 여기서 이 말하고, 말하고 있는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일 절이 말한 믿음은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는 그 믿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왜 여러분 제자들이 이렇게 근심했을까요? 이 예수, 이 제자들은요, 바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어, 믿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유대교라는 신앙적인 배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그 철저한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또 만물의 창조자요, 공의로우신 분이시며 온 땅에 충만하신 분이시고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그 믿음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해서는 조건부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내 눈에 보이는 분으로 믿었고요, 나와 동행하는 분으로 믿었고, 오병이어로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는 분으로 믿었고, 각양각색의 그 병을 고치는 분으로 믿었고, 풍랑 있는 바다를 잠잠게 하시는 분으로 믿었고, 죽은 자를 살리신 분으로 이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는 이렇게 믿지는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빌립은 예수님에게 요한복음 십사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한 것이고요. 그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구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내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냐 하느냐, 보이라 하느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지 못한 것, 이것이 바로 제자들이 근심하고 걱정했던 이유였습니다. 이렇게 걱정하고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음이 또 나를 믿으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예수님의 이 말을 듣고 제자들은 결단해야만 했습니다. 계속 걱정하지 말고 근심하며 절망 가운데 있을지, 아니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을지.
근심과 걱정 가득한 인생에서 여러분 자유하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죄에서 자유로운 인생을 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근심과 걱정에서 자유로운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어, 천구백삼십 년대까지만 해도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선교단체가 그 중국 내지 선교, 선교회였습니다. 씨아이엠이라고 하는 그 중국 내지 선교회였습니다. 이 선교회는요, 허드슨 그 테일러가 시작한 종교, 어, 선교단체로서 중국 내륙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선교단체였는데요. 이 선교회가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했을 때가 어, 무려 이 천삼백육십팔 명이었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이 선교회는요, 아주 중, 중요한 원칙이 있었는데 어느 누구에게도 선교비를 지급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러면 이 선교사들은 뭘 먹고 살고 어떻게 이렇게 사역을 했을까요? 어, 씨아이엠의 이 선교사들은요, 교회나 사람을 찾아가서 돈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삼았고 철저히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받는 것을 사역의 원칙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시면 먹고 주님이 주시면 마시고 주님이 주시면 입는다라는 이러한 구호를 가지고 이렇게 선교했습니다. 어, 이 믿음을 가지고 씨아이엠 선교사들이 천삼백육십팔 명이 중국 내륙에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 선교회는 얼마 못 가서 무너진 것 어, 같았는데 현재도 이 선교회는 지금까지 가장 왕성한 그 선교단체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씨아이엠 선교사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이 사실을 믿었고요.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종을 절대 굶기지 않을 것이라는 그 믿음, 어, 죽이지 않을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 둘, 둘째는요, 첫째는 바로 이, 어, 믿음이고요. 어, 근심하지 않는 그 이유는 어, 예수님께서 둘째는 소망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 말씀 보니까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삼 절에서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요, 부활 승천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거처를 예비하고 계시며 또 거처를 다 준-, 준비하시면요, 삼 절 후반절 말씀 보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이에요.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었고요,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는 새 생명을 얻게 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승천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을 얻었고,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우리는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님 손붙잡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또 근심 걱정 없는 그 하늘나라에서 영원토록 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입니다. 어, 일본이 우리나라를 침략했을 때에 어, 사람들은 이렇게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때에 어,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그 유일한 이, 이들의 유일한 소망은 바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그 소망이었어요. 그래서 이 당시에는 교회마다 요한계시록을 살, 설교하는 그 목사님들이 참 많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특별히 이 길선주 목사님의 요한계시록 설교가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뜨겁게 해서 또 당시 기독교인들은 만나기만 하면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이렇게 외쳤다라고 이렇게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모두 다 주와 복음을 위해서 선교했습니다. 순교했습니다. 하나님은 저들을 위해서 빛난 면류관을 예비하고 계시며 또 저들에게 열 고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실 것이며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게 될 것입니다. 지금 세상 사는 것이 힘든 분이 있다면 앞으로 하나님이 주실 상을 생각하며 이 소망 가지고 힘내는 우리 모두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요 이 걱정하는 제자들에게 이 두 가지 처방을 주셨어요. 정리하면요, 첫 번째는 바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으라 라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이 세상의 것들 바라보지 말고 이 세상의 것들을 연연해 하지 말고 천국 소망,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세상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걱정이 있다면 그게 더 이상 이상한 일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요, 걱정과 근심과 염려를 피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런 걱정과 근심과 염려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가 있어요. 어떻게 그렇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말씀해 주신 대로 살아가면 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은 천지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고요, 죽으면 끝이 아니라 정말 그 천국이 있음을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근심할 수 있고 걱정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천국 소망을 마음에 품고 살면 근심에 눌리거나 침몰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만 건져주신 분이 아니라 근심과 걱정에서도 건져주시는 분이십니다. 한 주간 또 이러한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한 주간 살아갈 때에 이 세상의 것들 바라보고 이 세상의 것들이 끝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천국 소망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근심과 걱정이 아니라 주 안에서 주시는 기쁨과 평안의 삶으로 살아가는 이 한 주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